예, 예.
예, 반갑습니다. 예. 아, 정말 처음 뵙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우선 제가 느낌에 그렇게 연배가 많으실 것 같진 않지만 그 복장이나 이런 부분의 어떤 영혼의 나이라고 그럴까요? 소울의 나이는 저희가 보이는 것보다는 좀 많지 않으실까? <laughs> 이게 선입견이지 뭐 한복 좀 입었다고 갑자기 <laughs> 도인 취급을 하면 안 되는데.
음.
<laughs> 아, 제가 한복을 되게 좋아해요. 제가 외국에 사니까. 예, 이제 사람이 외국에 살다 보면 갑자기 애국자가 됩니다. 굉장히 한국게 더 그립거든요. 근데 우선 본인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저도 지금 처음 뵙는 분이라서.
아, 예. 항상 제 자기 소개할 때 항상 이런 멘트를 알리면서 제가 항상 소개를 하고 있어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예술과 전통을 사랑하는 일러스트레이터 도원 세인트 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지금 목소리가 조금 울리시거든요? 근데 혹시 좀 이렇게 가까이 이렇게, 왜냐면 저도 이제 뭐 유튜브 한지 오래 안 됐지만, 보니까는 약간 이렇게 스피커로 이렇게 하면 좀 나중에 들릴 때 본인 목소리가 좀 잘 안 들리시더라고요.
네.
잠깐 끊어.
네.
<laughs> 예, 제가 그래서 저도 처음 뵀는데 저는 케이트라고 합니다. 제가 지금 미국에 살고 있고요. 아, 이렇게 저 같은 이제 제가 하고 싶은 거는 막 뭐 사실 어떻게 말을 표현을 해야 되지? 저는 뭐 유명하다, 뭐 업적을 이뤘다, 뭐 이런 표현을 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하지만 아무튼 좀 많은 기회가 좀 그쪽으로 많이 쏠리잖아요. 사실은 뭔가 많이 이루어졌고 돈이면 돈으로 부자가 됐다든가 아니면 뭐 학식이라면 이미 많은 책을 내신 분들이라든지 뭐 베스트셀러 작가들한테는 이렇게 인터뷰나 어떤 그런 플랫폼이 있지만 저는 씨앗이 더 좋거든요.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자기를 알리는 그런 기회를 좀 많이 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예, 우선은 우리 세인트 위님 본인이 지금 하시고 계시는 일에 대해서 조금 얘기, 전통과 문화를 사랑한다는 게 너무 좋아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음. 일단 저는 현재 지금 이 캐릭터 컨셉 디자이너를 맡고 있고요.
예.
지금도 캐릭터 디자이너도 하고 있고, 컨셉 일러스트 디자인도 하고 있으면서, 네, 현재는 아직까지는 이제 온라인으로만 지금 활동을 하고 있는 상태예요, 사실은.
예, 예.
제가 그린 그림을 가지고 이제 뭐 이제 SNS나 아니면 뭐 이제 그라폴리오 같은 작가 페이지 같은 그런 곳에 들어가서 제 작품을 이제 올리면서 같이 이제 뭐 소통하면서 댓글 남겨주시면서 그러면서 같이 이제 정보 공유를 하는 그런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지금 그 일러스트레이터고, 그다음에 어떤 사람의 캐릭터의 컨셉을 이렇게 딱 잡아서 해주시는 게 그러면은 주로 본인이 많이 시간을 잡는 그런 일이신데, 보시기에는 지금 약간 돌을 닦는다든가, <laughs> 이렇게 말해도 되나? <laughs> 아니, 그러니까 도 닦는다고 하면 좀 웃기지만, 아, 웃긴 게 절대 아니야. 절대 아니고, 이제 어떤 소울이나 영혼 쪽으로나 좀 깊은 거를 좀 추구하신다라는 어떤 느낌이 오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맞으신가요, 지금? 어떤 다른 일을 하시나요?
아, 사실은 제가 이렇게 예전부터 저도 한복 입는 것도 굉장히 좋아했긴 했었는데, 그럴 기회가 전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어느 날부턴가 이제 제가 그 이제 한복을 이제 저도 이제 자취 생활을 좀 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 이제 좀 이제 경제적인 좀 여유가 조금 어느 정도 생겨서 이제 좀 한복 같은 것도 좀 몇 벌 이제 좀 이제 사 입으면서 그러면서 이제 저만의 그런 스타일을 좀 이제 찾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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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 이제, 예, 그래서 제가 사실은 이렇게 한 것조차도 어떻게 보면은 디즈니의 영향을 좀 많이 받은 것 같다고 느껴요, 저는 사실.
멋있죠.
그래서 예, 디즈니, 예, 아니, 그러니까, 예, 뮬란도 그렇지만 디즈니 작품을 보면 대부분이 다 클래식 고전을 많이 이제 하잖아요.
디즈니? 물란? 음, 그쵸.
고전을 소재로 해서 많이 하다 보니까 뭐 보통 이제 옛날 옛적에라는 그런 이야기, Once Upon a Time, Once Upon a Time 이런 거를 이제 주제로 배경을 이제 하면서 이제 애니메이션 작품을 만들다 보니까 그런 게 조금 우리나라하고도 약간 좀 그런 거 매치를 했으면 참 좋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옛날 고전 같은 거를 물건이라든지 뭐 옛날 골동품 물건 이런 것도 되게 좀 좋아해서 그래서 그런 것도 좀 많이 이제 소장을 하면서 그런 것도 여러 가지 옛 물건 같은 거를 이렇게 하면서 약간 이제 그런 걸 좀 많이 느껴졌어요.
음, 너무 좋죠. 음, 음,
이제 온고지신이라는 말이 이제 딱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런 작품, 그런 이제 옛 것을 통해서 그러니까 새로운 것을 이제 습득하는 그런 이제 이런 정신을 좀 이제 이어받고자 해가지고 여러 좀 활동을 좀 했었어요.
음.
그래서 뭐 요가도 하고 또 이제 명상도 하고 여러 가지 이런 거를 좀 하다 보니까 어느 날부턴가 이제 제 자신이 이제 좀 이렇게 깨어나기 시작하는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그때부터. 그래서 아, 그때부터 내가 정말 그런 이제 디즈니의 정신을 잊지 않고 나름대로의 이제 저만의 이제 한국 디즈니를 만들어서 나만의 이제 애니메이션 작품을 하나 만들거나 만화 작품을 하나 이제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정말 감동을 줄 수 있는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은 감독이자 어떻게 보면 약간 좀 이제 엔터테이너 같은 이제 그런 사람이 되고 싶더라고요. 어느 날, 예, 예.
꿈이요.
그래서 이제 뭐 나중에 그 디즈니랜드 같이 정말 아, 저의 호를 딴 그런 도원랜드를 하나 딱 만들고 그래 뭐 도원학당 이런 여러 가지 그런 걸 만들어 가지고 저만의 이제 세인트 위 이제 스튜디오를 이제 만들어서 저만의 애니메이션 회사를 만들어 갖고 이제 크게 여러 가지 이제 이런 거를 이제 하는 그런 이제 부푼 꿈을 <laughs> 안고 있죠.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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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하면 되죠. 그게 안 될 게 또 뭐 있어요, 요즘 세상에.
<laughs>
근데 우리 선생님 보니까 제가 잠깐 인스타를 저번에 보니까 이렇게 그림을 가르쳐 주셔요.
음, 네네네.
예, 그러면은 온라인으로 지금 그림도 가르쳐 주시는 걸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지금 캐릭터 잡아드리는 그 일러스트레이터도 활동을 하시고, 그리고 또 다른 것도 하시나요? 뭐 이렇게 명상하시고 그런 것도 하시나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그건 이제 보통 이제 취미로 하고는 있긴 있는데, 요가나 다도, 그리고, 악기 연주도 요즘에 이제 좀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악기 연주도 좀 관심이 있어가지고 집에 이제 거문고가 있어요.
음, 오, 멋있어. 오,
거문고 악기 그거 하면 이제 사가지고 이제 연주도 좀 하면서 바깥에서도 이제 잠깐 이제 깜짝 라이브도 잠깐 할 때도 있고.
음. 오, 오, 너무 멋있는데요? 근데 그러고 보면 지금 굉장히 인생을, 라이프를 참 풍성하게 산다.
<laughs>
저는 그런 느낌을 받아요. 지금 사실은.
아, 예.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아까 말씀하신 게 이제 우선은 디즈니 정신을 받아들여서 <laughs> 그 디즈니 정신, <laughs> 죄송한데 이제 미국에 살면 디즈니 정신 하면 그렇게 지금 우리 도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것처럼 깊고 이런 거보다 물론 그거를 하는 작품을 하는 그 감독들은 깊다고 저는 생각해요.
음.
근데 이제 그 만들어 놓은 걸 갖고 이렇게 주물러내는 그 자본주의의 <laughs> 그거는 아니지만 그걸 만들어내는 작가들, 그 사람들은 분명히 그렇지만 뭐 아무튼 제가 궁금한 거는 이제 그 디즈니 정신을 받아들이셔서 명상도 하시고 요가도 하시고 하면서 뭔가 깨우침이 왔다.
<laughs>
뭔가 이렇게 내가 좀 깨어나는 것 같다고 그랬는데 그 before after의 뭐 변화를 좀 얘기해 주시겠어요? 뭐가 깨어난 것 같은가요? 뭐가?
일단은 제가 일단 마음 자체가 예전에는 되게 막 이렇게 좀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되나요? 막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고 막 진짜 어떨 땐 정말 감정 기복도 되게 심해서 정말 막 우울증이라든지 그런 것도 좀 많이 있었거든요, 사실 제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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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사실은 제가 이제 군 생활도 그렇게 썩 잘한 편도 아니었었고, 그리고 뭐 사회생활도 그렇게 뭐 이렇게 잘한 것도 아니었었어요, 사실.
음, 음,
그때 그런 이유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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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장도 아팠었죠. 사실 장도 아파서 굉장히 고생을 했었는데, 어, 그 이후에 나타났던 그런 변화가 어떤 변화가 있었냐면 그 전까지만 해도 그런 게 있었는데 항상 불만이 많았었던 아이였었어요, 제가. 모든 걸 매사에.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를 되게 부정적으로만 바라봤었던 아이였는데 어느 날부턴가 이제 제가 이제 그런 이제 뭐 이제 디즈니 만화라는 그런 걸 보고 난 이후에 그런 거를 작품 하나하나 이런 걸 보면서 아 진짜 꿈과 희망 이런 거를 그런 게 정말 저한테는 되게 좀 특별한 선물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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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때부터 다양한 그런 이제 저만의 그런 이제 뭐 활동 같은 거를 나만의 그런 활동을 이제 통해서 여러 가지 이제 심신 수련을 좀 많이 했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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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여러 가지 이제 심신 수련을 많이 하다 보니까 특히 제일 많이 했었던 게 감사 생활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았었어요, 사실.
음. 감사요?
예.
어,
모든 거에 항상 제가 예전에는 매저에 항상 매사에 불만이 많았고 모든 거에 정말 이제 부정적이었다고 하면은 그거를 이제 어느 정도 어떤 거를 이제 그런 하나의 이제 매체를 만나게 됨으로써 그거를 보면서 아, 내가 이런 거를 통해서 내가 조금이나마 내가 좀 변화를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 생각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바꿔 나간 거죠, 사실은.
음, 음, 음.
그래서 계속 그거를 연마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의 이제 제가 조금 이제 탄생이 되지 않았나 싶어요. 아직도 저도 갈 길이 좀 먼 사람이긴 하지만.
아니에요. 맞아요. 우리 선생님, 뭐, 나이하고 상관없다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 느낌적으로 제가 또 이제 그런 쪽으로 아는 조금 보는 특이점이 있으니까 굉장히 평안하고 맑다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음,
뭐 감정 기복 같은 거보다는, 그거는 그게 참 중요한 터닝 포인트인데, 이제 왜 디즈니의 정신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제가 조금 감이 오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디즈니에 보는 그 어떤 희망, 아직까지도 굉장히 순수함 그런 게 남아 있죠.
음,
예를 들어서 보셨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모아나 같은 작품은 굉장히 좋은 작품이거든요. 사실 그 메시지도 굉장히 좋고 제가 모아나를 아주 좋아하는데 그 예, 그래서 이제 그 어떤 내 안에 있는 그 감사 생활을 많이 하셨다는데 그 구체적으로 어떤 생활을 많이 하셨죠?
네.
실전적으로 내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감사 생활이라는 걸 어떤 거를 하셨을 때 그 행동,
제가 최근 들어가지고 제가 이제 새벽 5시에 제가 기상을 하거든요.
예,
기상을 해가지고 일어나서 네, 명상을 해요. 그때 이제 제가 나름대로 이제 저도 이제 제가 나름대로 이제 종교가 또 있어가지고 아침 기도를 하거든요.
예, 음, 예, 좋죠.
매일 새벽 5시에 아침 기도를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하루를 시작을 하고 그러고 있어요.
너무 좋죠. 예, 음, 예,
네, 그러면서 이제 그런 약간 이제 종교의 힘도 약간 좀 어느 정도의 그것도 좀 저한테 좀 많이 도움이 되지 않았나 싶기는 해요.
그렇죠.
제가 종교가 원불교거든요, 사실.
예, 예, 좋죠.
네. 그래서 그런 종교를 통해서도 그런 거를 하면서 이제 경전을 하나하나 읽으면서 이제 마음 공부하는 그런 것도 좀 많이 이제 알게 돼가지고 <laughs> 그래서 매일같이 실천하고 있습니다.
뭐 좋네요. 음, 음, 음. 예, 그게 그러니까 감사 실천이세요. 감사의 실천이 아침에 5시에 일어나면 어떤 우주와 그다음에 나만의 어떤 그 명상의 시간, 그 이제 고요하잖아요.
음, 음,
아침 5시에 누가 뭐 시끄러운 거 없어요.
어,
그 시간 굉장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그 오프라 윈프리가 이런 얘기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되게 어떤 토크쇼에서 나왔는데 미국의 유명한 토크쇼에 그 토크쇼를 진행하는 사람이 제가 트레버 노아라고 제가 되게 좋아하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그러더라고.
음,
나는 이렇게 즐겁지만 어느 순간에 내가 공황장애처럼 힘들었다. 그랬더니 오프라 윈프리가 그러더라고. 너 아침에 일찍 일어나면 너 맨 처음 뭐 해? 그러니까 당연히 핸드폰 보지. 셀 폰 보지. 뭐가 있는지, 세상이 어떻게 됐는지. 왜냐 그 사람은 이제 정치를 논하는 그런 토크쇼의 그 앵커였어요. 했더니 크게 잘못됐다 그러더라고요. 너는. 그러니까는 왜 잘못했냐니까 자기는 아침에 딱 눈을 뜨면 thank you, thank you.
음.
그거서부터 얘기를 한대. 우주에다. 고맙다. 내가 있어서 고맙고 그걸 맨 처음에 한대요. 뭐 셀 폰이고 뭐고 다 없어요. 일어나자 눈 뜨자마자. 그게 첫 단추다. 이런 얘기를 하신 게 있어요. 근데 우리 그 위성 저기 세인트 위님하고 비슷한 맥락이죠. 아침에 일어나셔서 누가 아침 5시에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불망불평하지는 않거든요. 명상하면서. <laughs> 그러려면 뭐하러 그렇게 되지가 않잖아요, 사실은.
<laughs> 그쵸.
근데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만난 그 우리 그 위형제님이라고 그러셔야 되나? 뭐 어떻게 부르기를 원하세요? 제가 어떻게 불러드리죠?
뭐 편하신 대로 부르시면 <laughs> 될 것 같은데 그냥 저 호로 불러주셔도 괜찮고요.
호가 어떻게 되시는데? 호가.
제가 호가 도원이요.
아, 이름 너무 좋네요. 호.
음.
도원님이라고 그러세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저는 호를 한 번도 안 불러봐서.
아, 그냥 보통은 이제 도원쌤, 도원님 이렇게 부르기는 하는데, 예, 예.
아, 도원쌤? 그럼 도원쌤이 좋네요. 그러면 도원쌤님께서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도원쌤을 알게 된 거는 제가 소렌스터디라고 저희가 어떤 커뮤니티를 지금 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제 알게 됐잖아요.
<laughs> 음,
근데 거기서 이제 유명해지고 싶다고 그러셨어요.
네네네.
그거 참 귀여워서 제가 너무, 그러니까 진짜 <laughs> 디즈니의 정신이 나왔어요.
음,
디즈니의 정신이. 근데 왜냐면 디즈니의 정신이 뭐냐면 순수하고 그냥 그대로 말하는 거잖아요. 나 유명해지고 싶어. 그건 뭐 나빠. 진짜 맞지. 근데 단지 이제 어른이 되면서 그거를 이렇게 가리잖아, 우리 마스크로. 유명해지고 뭐 이름 날리고 싶어. 그게 뭐 좋은 거지. 근데 왜 유명해지고 싶으세요? 갑자기 안 들려요. 선생님. 도원쌤. 지금도 안 들려요. 잠시만요. 예.
아, 예.
예, 그러니까 왜 유명해지고 싶으세요?
단순히 이제 제 이름을 이제 뭐, 이름을 알리는 것보다, 그러니까 그냥 어떻게 보면 입신양명이죠. 어떻게 보면은.
음,
예, 그래서, 어, 그러니까 제가, 그러니까 유명해지고자 하는 거는 그냥 이제 단순히 제가 제 작품을 뭐 이렇게 알려가지고 그렇게 뭐 제가 이렇게 이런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알리는 것보다, 어, 그러니까 그 작품, 저의 이제 인스타나 아니면은 저의 이제 그 작품을 하나하나 보면서 좀 이렇게 저에 대해서 정말 이렇게 정말 이 사람 누구지?
음,
이렇게 호기심을 조금 이게 자극할 수 있는 그리고 저의 작품을 보면서 아, 정말 감동이다.
음,
감동을 받은 그런 작품을 이제 만들면서 저를 이렇게 좀 이렇게 알려나가고자 하고 싶었었어요, 사실은.
예. 음. 그렇죠.
예.
당연하죠. 예술하시는 분이 내 작품이 널리 이렇게 되는 거 당연한 거죠.
<laughs>
<laughs> 그건 당연한 건데. 아, 그러면 지금 궁금한 게 이제 제가 또, 제가 하는 일이 또 특이점이고 천직을 찾아주고 저 그런 거 되게 좋아하는데 그러면은 지금 그 일러스트레이터로 일하시는데 그걸 그러면은 프리랜서로 일을 하시는 거예요?
네. 음.
아니면 어디에 적을 두시고 회사에서 일하셔서 이제 우리 소위 말하는 정규직으로 일하시는 거예요? 아니면 프리랜서로 일하시나요?
아, 최근까지 이제 회사에서 이제 일을 근무를 하다가 지금은 이제 프리로 지금은 하고 있습니다.
그럼 수입적으로 봤을 때는 괜찮나요? 정규나 저는 그쪽 인더스트리는 전혀 몰라서.
음, 이게 프리가 사실은 좀 어렵기는 해요. 사실은 좀 이렇게 수입이 약간 오르락 내리락 하거든요, 이게.
어떤 면에서 어렵죠? 음, 음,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어떤 때는 수입이 적을 때도 있고, 어떨 때는 수입이 왕창 오를 때도 있고, 그건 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이거를 뭐, 이게 정확하게 이게 말씀드리기가 좀 되게 애매하죠.
음. 애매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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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어떤 면이 좋고 나쁘고 장단이 있나요? 어떤 게 더 좋으세요? 프리가 더 좋으세요? 아니면 회사에다 적을 두시고 거기다 일하시는 게 좋으세요? 사실 저는 프리를 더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백수라고 하고 말하고 싶은데 <laughs> 전 그 스타일을 더 좋아하거든요, 사실은.
음,
근데 그 저기 도원쌤은 어떠세요?
음.
해보시니까.
저도 오히려 프리스타일, 프리랜서로 일하는 게 저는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구한테 이렇게 막 속박되거나 그런 걸 제가 별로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음, 음, 음. 음,
예, 그래서 누구 이제 물론 이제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현실적으로 봤었을 때는 약간 정규직 같이 일을 하면서 매번 이제 매달 돈 벌면서 할 수 있는 거 그게 장점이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은 예, 나중에는 그걸 이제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은 그거는 이제 회사에다가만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게 한정적이다 보니까 그게 어떻게 보면 좀 단점이 될 수도 있겠지만은 프리 같은 경우에는 수입은 적지만 제가 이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저만의 작품들을 무수히 이렇게 만들어낼 수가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오히려 그런 점 때문에 저는 프리를 더 오히려 선택을 하게 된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그 대신 이제 프리랜서로 되면 자기 관리가 좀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전 정규직이다, 이렇게 보면 이제 정해진 시간에 같은 일을 본의 아니게 이제 반복적으로 하는 어떤 관리 시스템이 저절로 되는 거잖아요. 이거는 나하고. 근데 이제 프리랜서 같은 경우 되면 그게 만약에 안 될 경우에는 내 패턴이 깨져버리니까 잘못하면 이 그 백수와 이 그 뭐 아무튼 이렇게 좀 자기가 축 처지게 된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은 우리 도원쌤은 이미 이제 어떤 자기 명상이나 아니면은 어떤 여러 가지의 어떤 그런 뭐 자기 관리라고 할까요? 훈련이라고 할까요? 근데 그런 거를 정확하게 하셔서 그게 좀 힘들지는 않나요? 내 어떤 그 스케줄을.
아, 처음엔 좀 힘들었는데, 그거를 계속 이제 반복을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적응이 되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지금은 편해요.
아.
<laughs>
그쵸, 그쵸. 그러니까 자기만의 규칙을 만들어 놓으셔서 스케줄을 만들으셔서 이렇게 하신다. 그러면 생활적으로 정규직을 했을 때와 이제 그 프리 선언을 하셔서 나왔을 때랑 그러니까 자유는 있을 것 같아요. 시간적인 자유나 결정의 자유는 있는데, 그러면 이제 경제적인 자유, 왜냐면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 동훈 쌤뿐만 아니라 다른 이제 사람들도 특히 이렇게 아트 쪽으로 어떤 자유로운 영혼이나 순수함을 내가 내 것만의 어떤 색을 내고 싶다 이런 분들이 이건 계속 갈등하는 주제일 것 같아요. 아, 내가 좀 나와서 내 것만을 좀 하고 싶은데 또 이제 현실적으로 봤을 때 내가 과연 이게 돈이 될까? 내가 굶으면 어떨까? 이게 굉장히 무서울 것 같거든요, 사실은. 근데 어떠세요? 생활적으로 많이 불편하세요? 아니면은, 자, 정규직에서 나왔어. 근데 이제 당장 내 짭이 내가 먹을 게 있어야 되잖아. 내 뭐, 그 프로젝트가 있어야 되는데, 그 트랜지션, 전환을 어떻게 하셨어요?
저는 그러니까 그 전에 제가 그동안에 모아뒀던 적금이 있었거든요, 사실.
아,
예, 그 적금을 좀 이제 모아가지고 그래서 좀 많이 해가지고 좀 어느 정도 그래도 다행히도 좀 여유가 좀 있어서 그래서 예, 그거 하면서 이제 가끔 이제 그 그림 알바 같은 것도 좀 할 때가 있어요.
아,
이제 그림 알바 같은 거 이제 어디서 이제 연락 오면은 이제 거기서 이제 해가지고 이제 보내고 해가지고 그때 또 받고 수입 받는 그런 식으로 하면서 그런 식으로 이제 하고 있긴 한데,
음, 음. 아, 그러면 계획을, 그러니까 뭐, 무슨 영화 전 사실 패러사이트 아직 안 봤는데, 그 계획이 있으셨네요. <laughs> 그냥, 에이, 나 갈 거 이게 아니라 그 전에 어느 뭐 딱 지점은 내가 딱 생각은 안 해놨지만 정확하게 그 내가 어떤, 프리로 놨을 때 어떤 나한테 그 여윳돈을 준 거네요.
음, 음,
그러니까 돈으로 내가 그 기간은 이 정도는 할 수 있게끔 뭔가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기간에 내가 프리로 갈 수 있는 어떤 시간적인 여유를 이렇게 가질 수 있도록 그 전에 준비를 해놓으셨다는 말씀이신가요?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렇죠.
그냥,
또 최근에는 또 이제 그 한국 예술인 그 진흥협회라고 해서 거기서도 이제 그 예술인들, 생계형 예술인들을 이제 위한 뭐 이런 뭐 자금 같은 것도 이제 마련한다 해가지고 거기서도 해가지고 이제 거기서도 빌려가지고 이제 거기서 이제 좀 돼가지고 이제 활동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네. 오, 아, 그런 거 보면 참 한국에는 리소스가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사실 본인이 이렇게, 예, 저는 진짜 그런 것 같아요. 은근히, 은근히 너무 이렇게 많은 것 같아서, 아, 정말 interesting 하신 분이에요. 사실 우리 제가 여태까지 이제 제 유튜브를 보셨는지 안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모셨던 분들은 제가 천직 상담을 다 했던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조금 측근들이 많아요. <laughs> 근데 좀 관계가 좀 특수 관계도 많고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편하게 했는데, 처음으로 난생 처음 본 분이거든요. 사실은 생판 처음 봤어요.
네, 그렇죠.
예.
저도요.
<laughs> 생판으로 처음 보고, 제가 천직 상담을 안 한 분이에요. 그런데도 굉장히 편안하고 어색함도 없고, 너무, 너무 참 좋고, 저희 공동체 그 소련 스터디에 계속 이렇게 어떤 끈이 돼서 좀 잘 했으면 좀 뭐라고 그럴까요? 이렇게 연결을 잘 해나갔으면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많이 들고, 입으신 한복도 비슷한 거 있으면 저도 한 벌 해서 입었어요.
음.
<laughs> 맨날 이 뉴 발란스만 입는 게 아니고.
네.
예, 너무 반갑고요. 다음번에 또 기회가 있으면 어떤 작품 얘기나, 제가 작품을 잠깐 봤는데 참 이 보이시기에는 굉장히 온화하시지만 작품의 펜끝은 또 굉장히 예리함을 제가 조금 봤거든요. 그 붓끝 같은 데가.
어,
예. 제가 좀 뭘 봅니다.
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좀 그런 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왜 불만이 많았다.
어,
사회에 불만이 많았다는데, 이제 특이점 같은 경우에는 우리는 불만이라고 생각한 게 어떻게 보면은 날카로움일 수 있어요. 사회에 대한. 근데 그게 붓끝에 있으시더라고요. 제가 잠깐 이렇게 자세히는 안 봤는데, 이렇게 인스타나 이런 데 보이셨을 때 그 그림에 봤을 때 이 얼굴에 보이시는 거하고 이 내면이 이거는 숨겨지지가 않잖아요, 사실. 이 자기 그거는 아무리 숨길래도 숨겨지지가 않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좀 나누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가 봤을 때 우리 도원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본인이 원하시는 꿈이나 이런 게, why not? 진짜 너무 잘 될 것 같으시고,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러브콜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하고, 또 개인적으로도 얘기들 좀 많이 해봤으면 좋겠고, 천직 상담 같은 것도 만약에 무료 신청이 있어요, 선생님.
음,
<laughs> 지금 아무도 신청을 안 했으나 너무 아무도 신청을 안 했기 때문에 신청을 <laughs> 하시면 당첨될 확률이 많아요.
아, 음,
사실 저희가 그 무료 신청을 하시면 그분의 이름을 다 해서 제 딸 중에 하나가 좀 아픈 애가 있어요. 그래서 그 루비, 이름이 루비인데 루비한테 이렇게 줘서 루비가 이렇게 고르는 사람을 제가 해드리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현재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신청을 빨리 하세요.
어,
아니면 다른 분들도 보시는 분들은 이름만 하셔서 이름하고 뭐 그 카톡 아이디라든지 뭐 이메일을 주시면 연결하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궁금해요. 우리 선생님이 도대체 어떤 특이점이 있는지 저도 굉장히 궁금하고 좀 영혼을 들여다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렇게 좋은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정말 그 디즈니 정신을 받으셔서 저희 나라만의 것이 있잖아요. 그런 캐릭터가 있잖아요.
참,
예, 그리고 의외로 그 디즈니에 좋은 작품을 하시는 분들이 한국 감독들이 많으세요. 사실은.
예, 예, 맞아요.
예, 그 만드시는 분들. 그래서 그런 분이 되시지 않으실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이렇게 좋은 시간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이 그림에 까치라고 해도 돼요? 갑자기 까치가 생각이 나. <laughs> 이현세 까치. 이현세, 예, 이현세 그 옛날에 만화가 아셔요?
까치요? 예, 예, 알죠.
까치?
예.
까치라는 거 저 미치게 본 적이 있었는데 그런 느낌이 조금 듭니다. 까치. 예.
아,
아름다운 까치. 새소리를 들려주는 까치. 예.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평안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음.